네, 아, 저희가 한미연합훈련 어, 중단을 위한 아, 매일 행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아, 평화 수다 하겠습니다. 평화 그럼 수다 하고 하겠습니다. 자, 평화 수다! <laughs> 좋습니다. 네, 참 좋수다. 아, 자, 그러면은 어, 전쟁 반대 평화 수다 보이는 라디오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그 어, 소닉제님이라고 어, 저희 그 민족위원회 회원이신데, 네, 영어로 여기서 막 영어 여, 그 연설도 하고 그랬던, 네, 오늘은 어, 한국어로 하겠습니다. 네, 한국어로 진행을. 네, 아, 영어도 뭐 다 할 수 있고 우리가 할 수 있지만, 네, 한국어로 오늘은. 자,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어, 대학생이라고 하면 될까요? <laughs> 네, 대학생이고 이 연합훈련 막기 위해서 이렇게 시험 기간에도 나온 어, 대학생 최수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시험, 혹시 시험 째고 나오신 건 아니죠? <laughs> 네네. 아, 너무 뜨거운 마음이 잘 느껴지고요. 네, 저는 그 민- 오늘 방송 진행하는 자주민주평화통일민족위원회에서 정책위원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신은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그, 저, 어, 저희 민족위원회 티비랄지, 그 다음에 제 채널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우리 예, 최수진 대학생을 뚜기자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정말 그, 네. 뚜기자가 간다. 네. <laughs> 아, 정말 재밌는데 오늘은 아, 직접 인터뷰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인터뷰를 이제 당하는 입장이 오늘 됐습니다. 아, 지금 중간기사 기관이 이렇게 나와도 괜찮은 거예요?
네, 그럼 당연합니다. <laughs>
아, 왜 시험보다 이 훈련 중단이 중요한가요?
그렇습니다. 우리 민족이 더 중요합니다. <laughs>
방금 약간 막아 떴던 것 같은데?
오해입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아니, 왜 훈련보다, 아니지, 시험보다 왜 이 훈련 중단이 더 중요합니까?
어, 일단 전쟁이 진짜 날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요즘이어서, 아, 진짜 이 시험은 언제든 볼 수 있지만 전쟁이 나면 진짜, 진짜 가까이 있는 우리 가족들, 친구들, 그리고 우리 지나가신 시민분들도 누구든 희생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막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나오게 됐습니다.
야, 그, 저, 혹시 과목 중에 뭐 이렇게 청산유수 과목 같은 건 없어요? 에이 플러스! 아, 안 되나? <laughs> 네. 평화 과목 같은 거 없나요? 평화 과목? 에이 플러스! 네. 아, 있으면 에이 플러스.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아, 우리 최수진 대학생 말은 한, 지금 이 한미연합훈련으로 인해 가지고 전쟁의 위험성이 굉장히 고조된다고 하는데, 우리 이제 민족위원회 정책위원장님이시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잘 하신단 말이에요. 아침마다 뉴스 다 보면서, 어, 도대체 지금 미국 애들이 지금 뭐 하고 있나 지금. 네, 이런 거를 열심히 분석하고 계신 우리 정책위원장님, 네, 진지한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전쟁이 지금 어떻게 위험해요 지금 우리나라?
네, 위험합니다.
아, 그래? 어, 위험하다.
어떻게 위험한지 말씀을 좀 뭐 드려야 될까요?
예, 예.
네. 엊그, 엊그제가 아니군요. 네, 오늘 십팔 일이라서 이제 이번 본훈련을 시작을 하는 날입니다. 근데 이제 십이 일부터 십오 일까지 사전 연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십이 일 날 미국의 항공모함 링컨호가 동해상, 동해 공해상에 들어와가지고 일본하고 연합훈련을 했다고 해요. 네, 그 목적은 이제 탄도미사일 요격을 목적으로 하는 탄도미사일 정보교, 발음이 꼬이네요. 정보 공유 훈련이라는 걸 했다고 합니다.
일본이랑.
네, 일본이랑. 네. 근데 지금 대놓고 뭐 한일 관계가 좋진 않으니까 한미일 같이 하는 건 이제 부담스러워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이제 그런 훈련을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작전 계획 오공일오를 연습하는 훈련이거든요. 근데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작전 계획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히 위험하다. 근데 그걸 연습을 한단 말이에요. 그, 그러면 이제 만약에 뭐 어제, 어젠가요? 어제 이제 그 미사일을 북한에서 또 발사를 했는데 그런 식으로 뭐가 이제 발사가 하나 됐을 때 이거 징후를 포착을 하고 뭐 요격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대단히 위험한 그런 가능성들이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유사시에 자위대 들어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선제 타격. 선제 타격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위험을 인지했을 때 선제 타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위험을 인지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이게 이제 정확하지가 않고, 어.
자의적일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자위대가 아니라 자의대구나. 아, 자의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그런. 네, 안 된다 일본아, 니네는 들어오면 안 돼. 네, 좋습니다. 일본 군대랑 지금 한미일 이게 지금 공공연하게 얘기되는데 최수진 대학생 어떻게 생각해요?
어, 일단 이 한미일이라는 얘기 자체가 좀 가장 모순적인지 않을까, 가장 위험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고, 어쨌든 지금 미국에서 계속 요구하고 있는 게 이 한미일 삼각동맹을 계속 얘기를 하고, 어, 이미 당선된 윤석열조차도 유사시 한반도 개입이 어, 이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야, 진짜 일본이 우리나라에 그 끼친 해악이 얼마입니까? 근데 지금 일본이 지금 이거 뭐 우크라이나 지금 사태를 이용해서 뭐 핵을 뭐 미국이랑 공유하겠다고도 하고 자기들도 지금 진출하겠다고 하고 본질적 목적은 이 한반도에 들어오는 건데 이거를 지금 윤석열이 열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거고. 자, 우리 저 정책위원장님 말을 좀 짧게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한미일 삼각동맹 이것이 문제다. 자,
아, 제가 아까 말을 좀 길게 했군요.
아니요, 짧게 해주세요.
아, 네.
아, 한미일 삼각동맹을 무엇, 무엇이 문제인가 이제 보면은 좀 전에 사회자님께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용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네, 일본이 갑자기 그 뭡니까 러시아를 대하는 태도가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에 바뀌었, 바뀌었습니다. 네, 그 전까지는 이제 우호적이고 친하게 지냈다고 해요. 둘이 그 푸틴 대통령하고 아베 그 전에 총리하고 만났을 때도 이제 옆에서 보기에 약간 닭살스러운 그런 장면들을 연출하기도 했었는데, 갑자기 전쟁 발발하고서 러시아가 어쩌니 저쩌니 하면 공격적인 막 그런 태도를 일본 언론들에서 하루 종일 생중계를 하고 막 이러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또 말이 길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아무튼 네.
길어지네 싶으면 마이크를 주세요.
네. 아무튼 이제 그게 일본이 이 전쟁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동북아 한반도로 진출하고자 하는 이런 목적이 있는 것이고, 윤석열의 그 원조 자위대 한반도 유임론자를 이제 뭐 그 인수위원으로 인선했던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한반도에서 전쟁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일본의 재침 야망에 그 날개를 달아주는 이런 걸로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제 기억이 확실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원래는 이 한미일 합동 군사훈련을 쟤네들이 미국이 아주 공공연하게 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제 기억에는 작년 가을에 에, 미국하고 일본하고 합동 공군훈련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그 다음 날인가부터 한국이랑 미국이랑 또 공군훈련을 했어요. 맞습니까, 정책위원장님?
작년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에 걸쳐가지고 미일 연합 공군훈련을 이제 십일월 말인가에 진행을 했었고, 한미가 전투 그 전에 이제 비질런트 에이스라고 하는 대규모 연합 공군훈련이 있었는데, 이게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지나면서 그, 그 대화 모드 때 어, 중단됐었다가 이걸 바, 이름을 바꿔가지고 전투준비태세 종합훈련이라는 걸로 해서 진행을 했었고, 한국군은 또 그 당시에 육군훈련을 대규모로 진행을 하기도 했어서 사실상의 한미연합훈련, 한미일 연합훈련을 진행을 했었죠.
야, 비질런트 에이스.
<laughs>
알았어요?
이름은 몰랐고. <laughs> 네.
확실히 똑똑하시다. 교수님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A 플러스 주세요.
A 플러스 주세요.
<laughs> 비질런트 에이스. 니네 디질, 디질런트로 바꾸자. 네. 아니, 이제 그랬는데 이번에는 지금 링컨이 들어와, 링컨함이 들어와서 미국하고 일본하고 해상훈련을 하고 바로 이어서 지금 한국이랑 미국이랑 해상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군 했죠. 지난 십일월에. 이번에 지금 해상했어요. 제가 보기엔 이거 팔월이에요. 팔월에 이제 육군훈련을 할 것 같아.
어, 육군훈련을 이제 한미일 한꺼번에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걸 지금 공공연하게 이게 굉장히 착착하는 느낌이 들어요. 용서할 수가 있습니까, 이거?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진짜 이거. 네. 아, 예. 네. 자, 한미일 삼각동맹은 네모다. 자, 최수진 학생. 네모다. 시작!
한미 삼각동맹은 어, 폐기해야 할 쓰레기다.
아, 쓰레기다. 네, 좋습니다. 박수! 네. 자, 정책위원장님. 한미일 삼각동맹은 네모다.
전쟁 동맹이다.
어, 야, 전쟁동맹이다. 네. 하면은 전쟁 난다 이겁니다. 네. 좋습니다. 저 지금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흥미롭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다음은 삼행시입니다. 네. 삼행시에 저희가 지금 준비한 거는 전쟁광. 네. 전쟁광으로 삼행시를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쟁광. 이렇게.
아,
아, 두 번이나 해야 되는데 괜찮겠어요? 아, 그 다음 거 바꿔서 할게. 이렇게 얘기 또 많이 하게.
아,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전쟁광으로. 자, 시작. 전!
전쟁 나면 우리 모두 죽는다.
오, 좋습니다. 자, 쟁!
쟁취하자 평화를.
오, 야, 너무 재밌는데? 광!
광화문 이 미대사관 앞으로 다들 모여주세요.
야, 깜짝 놀랐어요, 우리. 네, 어, 이게 짜고 하는 것 같아. 어, 그거 아니었는데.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요즘 그 바이든이 깜빡깜빡해 봤어요? 그거 영상 그거 봤어? 악수 이거? 어, 어, 진짜 막 소름이 돋았어. 아, 근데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근데 미국의 대통령 중에서는 제일 고령이라더만요. 어, 그러니까 참 그게 약간 이제 어떤 미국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바이든으로 한번 해보겠어요. 아무튼 아, 늙었으면은 좀 편하게 지내셔야지. 왜 우리나라 와서 훈련을 하고 있어. 자, 바이든이에요. <laughs> 네, 눈빛이 좋지 않아? 눈빛이 좋지 않아요. 자, 하나, 둘, 셋, 바!
바이바이 전쟁아.
어, 바이바이 전쟁아. 약간 머뭇거렸어요. 아, 살짝 머뭇거렸지만 어쨌든. 자, 하나, 둘, 셋, 이!
이제는 우리끼리 평화를 좀 만들고 싶다.
우, 좋아요, 좋아요. 자, 저 긴장하고 있어요. 좀 땀삐질. 자, <laughs> 자, 하나, 둘, 셋, 든!
든든한 우리 촛불 국민들이 있어서 평화는 가능하다.
야, 야, 결론은 이 광화문 광장에서 든든한 촛불국민과 함께 가야 된다. 네, 이런, 아, 정말 예기치 않았던 삼행시에 이렇게 정말 재미나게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윤석열의 인사참사를 보면서 드는 생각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뭐 한동훈, 정영호, 권영세, 박진, 김태효 뭐 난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최수진 학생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면서
어, 일단 한동훈을 법무부 장관으로 앉히고 권영세를 통일부 장관으로 앉히려고 하는 이걸 좀 보면서 아, 얼마나 막장인 이 국정을 노-, 운영을 하려고 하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어, 가장 먼저 이 어, 윤석열이 폐기할 것 같은 게 이 종전에 관련된 게 아닐까. 어, 우리가 남북이 같이, 어, 하-, 평화를 만들자고 했던 거를 가장 먼저 깨트릴 자가 윤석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어, 어, 정말 이 전쟁광이라는 이름에 좀 알마, 알맞은 사람이 윤석열이고, 이 검찰공화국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한동훈도 그렇고 막 옆에 있는 인사들도 다 검찰 출신들을 좀 많이 앉, 앉히면서 아, 이 나라를 진짜 검찰공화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좀 눈에 보이고, 그리고 박진 같은 경우에는 너무, 너무 지나친 민주주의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또다시 이 국민들을 향해서 물대포를 쓰고 이 광화문 광장을 막으려고 하는 그 모습이 너무 상상이 들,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이 윤석열의 진짜 선제 탄핵이 곧 눈앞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명박산성을 다시 보게 될 것 같아요. 아, 경산성. 여기가 아니라 이제 그쪽에 하겠지. 그 용산 쪽에다가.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정책위원장님.
아, 질문이 뭐였죠?
어, 질문이 지금 이 윤석열 인사, 네, 인사 참사. 네, 이거 지금 마이크 참사. <laughs>
마이크가 넘어왔는데 바로 넘기네. 네. 어, 저는 이번에 진짜 짧게 하겠습니다. 몰락을 자초하고 있다. 네. 몰락을 자초하고 있다.
왜요?
그러니까 모순, 제가 이제 드는 생각이 박근혜 정권 삼 년 차, 이 년 차, 삼 년 차, 지금 아직 취임도 하기 전인데 그때 분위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짧게.
아, 뭔가 강박관념을 갖고 계셔, 지금. 짧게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아, 아, 예, 그런 게 있군요. 자, 그럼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되겠어요. 이번에 그 인사 중에 어, 뭐가 제일 마음에 안 든다. 자, 정책위원장님. 뭐가 제일 마음에 안 든다? 자, 한 사람.
김태효.
어, 굉장히 짧아지셨어. 좋아요. 이, 그 티키타카가 빨라지고 있어요. 자, 김태효. 김태효가 지금 인선이 됐어요? 인수위원회에 들어간 건 아는데.
그 국가안보실 차장으로 지금 있는 그 물망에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어, 네. 김태효가 왜 가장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윤석열의 한반도 자위대 유입설, 유입론의 그 원조 유입론자라고 평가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짧게 한다는 걸 굉장히 계속 강조를 하고 계시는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김태효가 원래 이명박 정권 시절에 지소미아를 밀실에서 추진하다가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쫓겨난 놈이죠. 근데 그 지소미아를 결국은 아, 박근혜 정권 시절 말에 촛불항쟁이 여기서 벌어지고 있는 그 와중에 십일월 말에 곧 탄핵될지도 모르는 대통령이 있는데 이거를 통과를 시켰어요. 이게 지금 과연 누구의 힘이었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그 김태효가 지금 다시 돌아왔다는 거고요. 최수진 학생은 이번에 이 인선된 사람들 중에서 얘가 제일 문제다. 한 명만 꼽은다면 빠밤.
아, 저도 김태우를 생각했는데, 어, 아, 네, 저도 김태호입니다. 앞에서 네, 얘기를 다 해주셔가지고, 아, 저도 이 지소미아를 좀 밀실에서 체결을 하려 하고, 또 계속 한반도에 이 일본군 자위대를 이렇게, 이렇게 들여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윤석열이 또 이 김태효를 또 이렇게 임명을 한 걸 보면은, 아, 진짜 들어올 수도 있겠다라는 그 위협과 어, 그런 불안감 이런 게 좀 조성이 되다 보니까 김태효가 제일 좀 그렇다. <laughs>
야, 정말 그 김태효에 대한 어, 그 말씀이 두 분이 공통적으로 나왔는데, 이건 이제 달리 얘기하면 자위대가 들어올 수도 있다는 이 불안감을 지금 어, 윤석열 당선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게 느껴지는 거고요. 지금 윤석열이 들어간다고 하는 그 국방부터가 일본 놈들이 군대를 갖다 놓고 이 땅을 주물렀던 아주 치욕스러운 장소 아닙니까? 그 치욕스러운 장소로 어, 자신의 그 안위를 위해서 들어간다는 건데, 정말 역사적 그 인식도 없는 그런, 제가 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네, 제 사회자인데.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시간이 에, 저희가 몇 시에 몇 분에 시작했죠? 네, 원래 열한 시부터 열한 시 반인데 한 오 분 정도 늦게 시작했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저희가 오 분 정도 여유가 더 있습니다. 아, 신이 난다, 신이 나. 네, 무척 다행입니다. 좋습니다. 아, 자, 어, 이번 시간에는 말이죠. 이번 시간에는 그림 퀴즈 되겠습니다. 그림 퀴즈. 자, 종이를 나눠드리고요. 자, 그림 퀴즈, 한번 그 그림 퀴즈. 자, 시작. 그림 퀴즈. 좋습니다. 자, 종이를 한 장씩 가져주시고, 나, 자, 십 초 동안에 그림을 그리고, 그거를 서로 나눠, 어, 바꿔서, 어, 그림을 바꿔서 들어서 내가 그린 것처럼 이거를 설명하는 건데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안 가르쳐도 돼요. 네, 아무도 컨닝하지 않아요. <laughs> 아무, 컨닝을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 설명은 여기서 해야 될 거거든. <laughs> 내 그림인 것처럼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그림은 뭘로 할까요? 뭘 그리고 있어 지금 벌써? 아직 제시도 안 했는데? 어, 무슨 우리 뭐 사생대회인데 벌써 이거 유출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정호영. 정호영 아니야 이거? 어? 김건희 뭐 이런 거 막 다 유출된 것 같은데? <laughs> 아닙니다. 자, 뭘로 할까요? 자, 우리가 같이 토론해서 정하는, 예, 뭐, 뭘로? 뭘 한번 그려볼까?
이 전쟁 훈련을 막아야 되니까 같이 촛불에 나와달라는 그런 그림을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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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laughs>
네, 우리 광화문 광장에 든든한 촛불을 여러분 나와야 된다는 이런 의미로, 자, 광화문에 나와서 촛불을 지키자, 이런 내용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십 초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됐습니다. 네, 이제 그만 그리세요. 네. 자, 그럼 이제 그림을 이제 바꾸고요. 네. 자, 이 그림을 일단 보여주세요. 두 분 다. 여기 자, 저희가 줌은 안 되지만, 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림을 바꾸겠습니다. 두, 두 분 바꾸세요. 네. 이것을 내가 그린 것처럼 설명하는 거예요. 그림을 일단 먼저 좀 보시고, 최수진 학생. 네. 보시고, 생각을 하시고, 자, 설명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그림입니까?
아, 네, 이 그림은 예, 이게 윤틸러, 딱 윤석열의 모습이 있는데 우리가 촛불을 들고 이 윤석열을 선제 탄핵해야 한다, 이 윤석열 몰아내야 한다라는 그림입니다.
아, 야, 선제탄핵이라는 건 아무것도 안 써있지만 이 그림에 담겨있다. 아, 이, 이 코스염이 바로 경툴러.
네, 맞습니다.
예, 아, 그 굉장히 그 철학적이고, 네, 의미가 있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네, 근데 아니 왜 그, 왜 그 주먹을, 아니 그 저 엄지를 내세우세요? 이렇게 그림이 좋다 이런 거예요?
해석이 너무 훌륭하셔서, 네, 그런데 제가 초, 촛불의 위,
아, 네, 설명하지 마세요. <laughs> 남의 그림을 왜 설명하고 계셔? <laughs> 본인 그림을 설명하세요. 본인 그림을. 자, 거기는 촛불을 네 개를 그리셨어요. 자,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자, 그림 설명 듣겠습니다.
네, 일당 이십오만, 백만의 촛불로, 네, 어, 여기 아까 이제 선제 탄핵 이야기 하셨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어, 아, 아,
네, 촛불로, 어, 이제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촛불이 네 개인 이유는 이십오만씩 네 개다. 그래서 백만 촛불이다 이런 거군요. 와, 굉장히 해석이 좋았어요. 뛰어났어. 네, 좋습니다. 이거 재밌는 거 같아. 한번 더 해야 되겠어. 자, 자, 하나씩 더. 아, 그러니까 그 영 점 칠삼 퍼센트가 이십삼만이가 그랬죠? 그러니까 촛불 저거 하나면 되는 거네, 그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런 깊은 뜻이 있습니다. 자, 이번 제시어는, 어, 아까는 최수진 학생이 했으니까요. 이번에 우리 정책위원장, 네, 신 위원장 제시어.
전쟁광,
좋습니다. 전쟁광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아, 전, 뭐, 바꾸고, 바꾸고 싶어?
어, 아니, 아니요.
아, 괜찮아? 네, 자, 괜찮아? 뭔가 바꾸고 싶은 것 같은데. 네, 아, 바꾸고 찬스 받아주겠습니다.
평화.
아, 좋습니다. 평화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평화로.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됐습니다. 네, 평화. 평화를 그렸습니다. 자, 두 분 다, 자, 그림을 보여주겠습니다. 네.
아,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네. 아, 아, 한쪽은 하트가 있고 한쪽은 없는데요. 네, 이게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트가 있냐 없냐의 큰 차이. 자, 그림을 또 바꾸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 이번에는 어, 정책위원장님부터 한번 그림 설명을 들어보시죠. 아, 하트를 그리셨어요. 네, 아, 하트를 이렇게 사랑하실 줄 몰랐습니다. 대한민국이라고 그러잖아. <laughs> 그런데 우리나라 지도를 그리라 그러면은 전체를 그리더라고. 아, 이게 이제 우리 민족에게 남아있는 그런 어, 통일의 큰 마음들이 아닌가. 네. 아, 최수진 학생 그런 굉장히 뭔가 감동 어린 눈빛처럼 날 쳐다보고 있어요.
아, 네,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 이 맨날 얘기를 하면은, 아, 맨날 막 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림을 그릴 때는 이 한반도를 다 그린다고 하는 게, 아, 우리도 모르게 이 통일을 계속 열망하고 있구나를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서 감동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오늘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중단하라고 어, 그런 사실 이제 행동을 하러 나왔는데 결론은 사실 통일로 떨어지네요. 이게 이제 분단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전쟁의 위험성이 계속 높아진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저희가 지금 시간이 이, 다 됐습니다. 다 됐으니까 어, 여기서 마무리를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십 분 동안 어, 진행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돌아가면서 두 분의 네, 오늘 평화수다의 소감, 네, 아, 재밌었수다. <laughs> 이런 내용으로 한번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는지 우리 신정책위원장님.
네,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이제 그 뚜 기자, 뚜 기자 맞나요? 뚜 기자로 유명하신 이런 대학생분 옆에 같이 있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야, 굉장히 짧아졌어. 어, 저번하고 좀 달라졌지?
네.
<laughs> 자, 그럼 우리 최수진 학생.
어, 네, 저도 이렇게 마음 편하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아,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찾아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회가 많다는 거. 어, 그렇게 말하면 큰일 나. 우리 내일도 할 수 있어? 네. <laughs> 최수진 학생 계속 나올 수 있어요? 네. 중간고사는 사라지고. 네. <laughs> 네, 여러분. 어, 지금 동해상에 링컨함이 와 있습니다. 네. 한 나라의 공군력과 맞먹는 어, 공군력을 자랑하는 그런 군, 어, 저 항공모함이라고 합니다. 아, 뭐하러 들어왔겠습니까? 네. 무기 팔아먹고 전쟁 위험 높이고 이러려고 들어온 거 아닙니까? 아, 차라리 그 큰 배에다가 꽃을 담아가지고 와가지고, 네, 한반도랑 일본 다니면서 꽃을 뿌리고, 어? 거기서 좋은 그런 뭐, 어? 물고기들 다 뿌려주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전 세계 전쟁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미국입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지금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웃고 즐기기에는 정말 이 아름다운 일상과 평화가 한 시간에, 한순간의 오판으로 전쟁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 바이든이 치매로 일어가지고 저희들이 눈에 불을 켜고 어, 전쟁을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들은 어, 내일도 이 자리에서 또 열한 시에 행동을 하고요. 이번 주 토요일 날에는 어, 두 시에 이 자리에서 네, 노래도 부르고 연설도 하고 평화를 염원하는 그런 행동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훈련 중단.
중단!
중단, 중단, 중단.
중단!
평화, 평화.
수호!
평화 수호. 네, 끝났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집장.